영상 임피던스 볼까요? Z01이 있고 Z02가 있었죠. 자, 어떻게 됩니까? Z012가 루트가 되죠? 아, 이게 붙이는 순서를 잘 기억을 하면 좋겠어요. 여기는 그냥 순서대로 A, B, C, D 붙이면 되고요. 여기는 순서가 A, B, C, D 순서대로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N자 형태라 그래요. 여기부터 출발하면 이렇게 이렇게 따라가면 N자가 되잖아요. 그래서 N자를 생각하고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루트를 붙여야죠. 이렇게 지붕을 씌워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래도 루트를 씌워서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만약에 우리가 대칭 회로에서 대칭 회로, 그죠? 예를 들면 T형 회로라고 하면 여기 임피던스하고 여기 임피던스 같은 경우에 정확하게 대칭이 되죠. 그죠? 이렇게 대칭이 좌우 대칭이 되는 경우에는 A하고 D 값이 같이 나옵니다. 뭐가 나온다? A하고 D 값이 같이 나와요. 그러면 AD가 생략이 되죠. 같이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나와요? 만약에 이렇게 된다 그러면 루트 C분의 B가 되죠. 이것도 어떻게 되나요? 루트 C분의 B로 두 개가 동일해진다. 뭐로? 루트 C분의 B로. 그래서 영상 임피던스 여기 나온 이 식을 기억을 꼭 해야 되겠습니다.